스웨덴은 세계에서 가장 먼저 현금 없는 사회를 만들겠다고 선포한 나라다. 삼백 년 전통의 오래된 교회에 헌금함이 사라졌다. 대신 헌금을 카드로 내는 기계가 설치됐다. 유럽에서 가장 먼저 화폐를 발행했던 스웨덴이 이천십이 년부터 현금 사용을 줄이는 정책을 펼치고 있다.
I think in ten years the, we won't have cash anymore. Uh, the reason why we use uh, cards is I think it's safer, uh, easier, and uh, in Sweden they accept cards pretty much everywhere.
현금 없는 사회를 지향하는 북유럽 국가들. 덴마크 중앙은행은 이천십육 년 말부터 현금 발행을 중단하기로 했다. 돈의 발행과 수거, 폐기에 드는 비용을 줄여 경제 성장을 꾀하겠다는 것이 일명 노캐시 사회의 목표다. 현금 사용의 감소는 세계적인 추세인데 이를 주도하는 나라는 북유럽 국가들과 미국. 한중일 가운데서는 한국의 현금 사용량이 가장 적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현금을 얼마나 가지고 다닐까?
현금 없고 카드만 들고 다녀요.
카드를 많이 쓰죠.
없죠. 얼마인지 잘 모르겠어요.
현금 없어요.
현금이 없어진다 그래도 그렇게 큰 지장이 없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우리나라 현금 사용 비중은 십칠 퍼센트, 팔십삼 퍼센트가 카드나 인터넷을 이용한 결제다. 이미 현금 없는 사회로 진입한 대한민국. 핀테크의 등장은 과연 이 사회를 어떻게 바꿀 것인가?